머리채를 잡고 있을 건데 여기서 해볼까? arm lock 잡고 교차시켜서 자, 넘어갔을 때 지금도 마찬가지고 상대방의 이 오금에 딱 붙어서 무게를 실어줘야 아까 같은 상황이 발생되지가 않아요. 상대방이 머리채를 잡고 바닥에다 막 내려칠 수도 있고 흔들 수도 있고 돌릴 수도 있고 한데 이런 동작을 못하게 하려면 이 잡은 손에 내가 매달려 있어야 됩니다. 그럼 상대방이 머리만 잡고 있는 게 아니라 내 몸 전체를 컨트롤 해야 되기 때문에 힘을 많이 써야 돼요. 그래서 여기 훅을 걸고 매달려 줍니다. 그 다음 반대손으로 어깨를 잡고요. 자, 다리를 찝어줄 건데 제가 지금 머리가 상대방 무릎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야 돼요. 회전을. 이렇게 하려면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의 다리는 갈비뼈 쪽을, 반대 다리는 골반 쪽을 이렇게 교차로 찝어주게 되면 몸이 자연스럽게 회전을 할 거예요. 그 다음 머리는 밀면서 다리를 넘기고 arm lock을 갈 건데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다리가 그냥 얹어져 있으면 상대방이 상체를 세워버려요. 그럼 armbar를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의 이 머리랑 몸통을 내 다리로 찝어놔야 돼요. 그 다음 양손 손목 잡고 자, armbar를 할 때는 이 팔을 내 안쪽 가슴에 밀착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안쪽 가슴. 왜냐면 이 팔의 구조상 바깥으로 가면 갈수록 접기가 쉬워져요. 근데 안쪽으로 가면 갈수록 팔은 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중앙도 아니고 바깥쪽도 아니고 내 안쪽 가슴에 붙여서 마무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armbar를 훨씬 더 성공시킬 수가 쉽습니다. 다시 상대방이 머리채를 잡았을 때 오금에 매달려주고 반대손 어깨 잡아주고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은 다리는 겨드랑이 쪽, 반대쪽 다리는 골반 쪽 크로스로 찝어주면 몸이 회전을 해요. 머리 밀면서 다리 넘겨주시고 찝은 다음 손목을 잡고 안쪽 가슴 밀착, 천천히 골반 내밀어주면 어, 탭이 나올 겁니다. 자, 받아주는 사람들은 이 가드를 잡힌 상태에서 머리채를 잡고 있을 건데 여기서 해볼까? arm lock 잡고 교차시켜서 자, 넘어갔을 때 자, 여기서 받아주는 사람 다리를 볼게요. 다리. 자, 다리가 지금 좀 좁게 서 있으면 armbar를 받아줄 때 여기 넘어져요. 물론 마운트에서도 armbar를 마무리할 수 있지만 우리 오늘 연습하는 건 가드에서 armbar이기 때문에 이 armbar 잡힌 사람들은 어, 쏘리 머리 위로 어, 이쪽 어, 그렇지. 다리를 넓게 벌려서 버텨야 돼요. 그래야 밑에서 마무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무릎을 좁게 쓰면 넘어지기가 쉬워요. 무릎을 넓게 벌려줘야 기술을 어, 잘 받아줄 수가 있어요.
정원이가 앞으로 나와볼까? 정원이 여기 등 대고 누워있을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남성이 여성을 넘어뜨렸어요. 넘어뜨리고 나서 이제 이 여성을 고립을 시키려고 끌고 갈 겁니다. 근데 이제 끌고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이 손목을 잡고 끌고 갈 수도 있고 발목을 잡고 끌고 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끌고 갈 수 있는데 오늘 주제가 뭐죠?
머리.
그렇죠. 머리, 머리채를 잡고 끌고 갈 수도 있어요.
머리. 아, 근데 아플 것 같아요.
너무 잔인하지만 너무 잔인하지만 그럴 수 있어요. 이 머리채를 잡고 막 질질 끌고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배워볼 건 상대방이 이 머리채를 잡고 끌고 갔을 때 이제 우리가 여기서 탈출하는 기술을 보도록 할 거예요.
응.
자, 일어나서 자, 관장님이 머리가 없기 때문에 머리를 대신할 이제 도복을 준비를 했어요. 자, 그래서 뒤쪽에서 자, 머리채 대신에 일단 여기 잡고 갈 거야. 지금 보여줄 때는 어, 갈 거예요. 그리고 자, 만약에 지금 도복도 없고 머리채 잡히기 싫잖아요, 그쵸? 그럴 때는 어떤 방법이 있냐면, 그치, 양손을 이렇게 뒤쪽 뒤통수를 받쳐서 끌고 가는 척을 해주면 됩니다. 물론 정말로 끌고 갈 때는 기술을 해줘야 되지만 아니야, 뭐 괜찮아.
목이 빠.
우리가 오늘 배운 기술을 성공시키면 목이 안 빠질 수 있어.
아니, 빠져.
자, 일단은 지금은 조금 이제 어, 더 리얼한 상황을 위해서 도복 그립을 잡고 연습을 해볼게요. 실제로는 머리채지만. 자, 상대방이 이제 머리채 잡고 질질 끌고 갈 거예요. 이때 우리는 양손으로 상대방의 손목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 손목에 내 몸이 매달릴 거예요. 그 상태에서 상대방이 끌고 갈 때
아까 했던.
어, 지금처럼 일어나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상태가 왔죠? 그럼 우리 뭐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좋아요.
어, 가드로 올 수 있죠. 그럼 여기서 또 넘겨서 이제 암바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뒤쪽에서 이제 머리채를 잡고 끌고 갈 때 우리는 상대방의 손목에 매달려 줄 겁니다. 이때 그립은 뭐 몽키 그립이 될 수도 있고 C 그립이 될 수 있는데 가능한 여기서 중요한 건 내 몸이 매달리고 있어 줘야 돼요. 매달리려면 머리가 바닥에 있으면 매달리기가 어려워요. 머리를 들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머리, 머리를 한번 잡아볼까요? 자, 머리가 잡혀 있는데 이 머리에 힘을 빼고 있으면 상대방이 아까처럼 돌릴 수도 있고 막 빙빙 돌릴 수도 있고 바닥에 찍을 수도 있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손에 내 전신이 매달려 주는 거예요.
머리에 빠져.
자, 그 상태에서 질질 끌고 갈 때 우리 아까 맨 처음에 동작 연습했던 거 있죠? 다리 반동 이용해서 한쪽으로 일어나시면 됩니다. 일어나게 되면 어쨌든 머리채 잡혀 있을 거예요. 똑같이 가시면 돼요. 밀고 가고 내려와서 잡아주고 그립 바꿔서 암바까지 연결시키면 됩니다.
안 바꿔세요.
네, 암바까지 해야 됩니다.
그래, 재밌게.
자, 해서 두 번씩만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재밌게 하네.